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나님 교회의 강정옥 성도입니다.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받는 심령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 제목은 살려주세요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본문에 나오는 제십사 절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라는 말씀이 슬프게 들려옵니다. 들어가는 질문으로 나는 산자인가 죽은 자인가? 나는 죽었다가 살아났는가? 아님 죽어있는데 살아있다고 생각하는가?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번 주에 죽었다가 살아났습니다. 감기로 죽었다가 약 엄청 먹고 오늘 못 나올 줄 알았지만 그래도 또 살려주세요 하면서 나왔습니다. 지난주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 절은 먼저 된 자의 경고입니다. 즉 구원론적으로 먼저 된 그 기득권을 지키려고 구원을 버리는 어리석음에 대해서 경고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은 그 구원론의 내용을 천국은 마치라는 비유를 통해서 기득권을 지키려고 구원을 폐하려는 먼저 된 자의 실제를 우리로 만나게 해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양쪽에 quotation이 있습니다. 지난주 앞 본문의 삼십 절인 아니, 먼저 된 자 나중되고 나중된 자 먼저 된다. 오늘 본문의 punchline은 나중된 자 먼저 되고 먼저 된 자 나중된다입니다. 그 사이에 포도원 주인과 품꾼과의 한 가지 약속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why, 먼저 된 자는 버림을 받고 나중된 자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가 하는 것입니다. 먼저 된 자는 종교로 자기가 뭐 했다입니다. 바리새인처럼 기도도 많이 했고 헌금도 많이 했고 기조도, 구제도 했고 율법과 계명을 지키고 나름대로의 최선을 다했다입니다. 구원이 자기로부터 나오는 의입니다. 반면 나중 온 자는 한 것도 없이 그저 어린아이처럼 주세요 하고 손만 내밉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이렇게 합니다. 입을 먼저 아 합니다.
아 벌리면서 속에서 나오는 그 끌어올림 속에서 그러고서 슬픈 표정을 짓고 살려주세요. 눈이 멀었습니다. 귀도 안 들려요. 온몸에는 풍 맞아서 죽을 것 같습니다. 제발 제가 죽게 되었으니 살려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정말 저의 제가 죽었다는 것을 인지하고 하나님 앞에 저의 전 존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자신의 전 존재를 쏟으셨으니까요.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내가 뭐 했다라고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주제는 관계입니다. 관계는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만든 것은 거짓이니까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관계가 성립이 될 수 없습니다. 관계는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피어나는 것입니다. 깨어진 가슴 속에 피어나는 가족의 본성입니다. 그럼 단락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째 단락인 일 절에서 칠 절의 내용은 천국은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이른 아침부터 늦은 오후까지 들여보내는 집 주인과 같다입니다. 포도원 주인은 품꾼을 들여보낼 때 하루에 한 데나리온씩 주겠다고 품꾼들하고 약속을 합니다. 우리 시간으로 오전 아홉 시, 열두 시, 오후 세 시, 오후 다섯 시 계속해서 일꾼을 포도원에 들여보냅니다. 이 시간의 의미는 하나님을 우리를 부르실 때의 조건과 상황입니다. 각각의 시간대에 나온 품꾼들은 각자만의 조건과 상황에 나오고 이에 포도원 주인도 맞물려 나갑니다. 또 나가보니 있는지라 라는 표현이 네 번 나옵니다. 그러니까 각각의 상황과 조건은 하나님을 만나 생명을 피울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만드신 섭리의 자리입니다. 아홉 시에 들어왔던, 다섯 시에 들어왔던 그것은 연극 무대 위에서 각자가 맡은 배역에 맞춰 연출할 뿐이지 왕의 배역이 종의 배역보다 더 높이 평가된다던가 더 좋다라고 평가되는 것은 아닙니다. 다 다르게 배역을 맡았지만 한 가지 가치, 그것은 무대에 올라가 자기 역할을 통해 구원이라는 약속을 동일하게 받는 것입니다. 종교인은 평면적인 것만 보는 맹인이니까 약속을 폐하게 되는 것입니다.
팔 절에서 십삼 절은 뒤집히는 결산, 결산 때 가서 공로자는 버림을 받고 구원을 누리는 무익한 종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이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상을 주라 하니 십일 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나중 온 자로부터 한 데나리온을 받게 하십니다. 여기에 주인의 배려심이 나타납니다. 나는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얼마를 줄까? 이런 졸이며 기다리는 마음을 주인이 보시고 배려합니다. 십 절, 십이 절은 더 받을 줄 아는 먼저 온 자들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은 종일 수고하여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일찍 들어온 자들은 주인이 왜 자꾸 나가 품꾼들을 불러오는 것일까? 뭐 때문이지? 하면서 궁금하기도 하고 자기들은 일찍 들어와서 포도 따면서 크고 싱싱한 포도를 배불리 먹기도 했고 또 주인이 일 잘하나 못하나 감시도 안 하니까 살짝 그늘 밑에서 낮잠 잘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누릴 거 다 누리고 배불리 먹었는데 그 은혜는 생각하지 않고 나중 온 사람과 품삯을 동일하게 준다고 원망을 합니다. 이 먼저 온 자들은 자기가 누린 것은 아예 고마움도 없고 감사함도 없을 뿐만 아니라 나중 온 자들의 존재의 가치를 느끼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저 자기가 조금 일찍 들어와서 조금 더 일, 많이 일을 했다라는 것밖에 못 보는, 본질을 못 보는 맹인입니다. 그러니까 피해의식을 남 탓으로 돌리고 포도원 주인을 원망하게 됩니다. 여기서 원망하면 광야의 원망이 생각납니다. 출애굽기 생활에서 광야의 원망이 열 번 나옵니다. 이 말은 광야 전체를 원망으로 보냈다는 뜻입니다. 사십 년 동안 왜 원망했을까요? 광야 생활을 통해서 너의 존재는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변명적인 존재가 아니다. 노예가 아닌 자유한 존재고 꿈을 꿀 수 있고 너희가 각각 너희 자신으로 하나된 가족으로 이루는 그런 존재로 하나님 나라로 불렀다. 그런데 그 존재 가치는 못 보고, 아, 애굽보다 편해야 되는데, 애굽보다 더 잘 먹어야 되는데 왜 이러냐 라며 상황과 조건 때문에 불평한 거지요.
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였느냐. 주인이 친구여, 어이, 거기란 뜻입니다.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너와 나의 약속은 지켜졌노라. 그렇습니다. 두 사람과의 약속은 지켜졌는데 자기가 만든 조건과 상황을 자신들이 만들어 놓고 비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내가 무엇을 해드린 공로와 의로 보는 거지요. 만약 오후 다섯 시에 들어온 자들이 내 자식이라면 어땠을까요? 함께 얼싸안고 기뻐했을 것입니다. 종교는 관계를 상실하니까 항상 비교의식입니다. 가족의식을 상실한 것입니다. 마지막 단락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저주가 된 결산입니다. 만든 나의 나발이 내가 패어버린 내 유업입니다. 십사 절 같이 읽을까요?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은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결국 내 거 먹고 떨어지라. 라고 하시니 정말 무서운 말씀입니다. 일꾼은 주인의 은혜를 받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그냥 은혜가 아니라 정말 오후 다섯 시에 들어온 자도 똑같이 취급해주는 그 주인의 긍휼과 자비의 가슴에 자기가 같이 감동하고 하나 되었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근데 나보다 일 적게 한 애를 똑같이 주냐, 이러니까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결국 자기 거 챙긴 것이지요. 그리고는 유업의 부요를 버리고 내 좁쌀 세계를 지켜 내 스스로 단절시켜 버린 것입니다. 나중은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조건과 상황이 아니라 존재를 대접하는 하나님의 선한 주권입니다. 이 말은 이 우주 창조의 원리, 선인과 악인에게 똑같이 비를 주고 햇빛을 주는 이 선한 주권을 보지 못하고 자기가 무엇을 좀 했냐 안 했냐 그 좁쌀에 사로잡히는 거지요. 하나님의 선한 주권을 받음이 은혜입니다. 은혜 받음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조건과 섭리는 하나님에게 있고 그것을 받으면 반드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데 종교인은 비교의식으로 보는 거지요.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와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로마서에는 하나님의 선한 주권적 섭리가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긍휼히 여길 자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 불쌍히 여기리라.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라. 성도님들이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긍휼하심, 그 은혜로 말미암음입니다. 사람의 힘도 아니고 능도 아닙니다. 그래서 노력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삶에 일어나는 상황과 조건은 나를 성숙하게 하고 나와 하나님 관계를 깊어지게 만들고 하나님과 나 사이가 친밀해져 더욱더 하나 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가꾸려고 하는데 우리는 상황과 조건만 보니 이것을 다 폐해버립니다. 우리의 계산을 앞세우지 말고 선하신 긍휼의 렌즈로 우리의 삶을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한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심판대에서 자기가 만든 거짓 공로와 거짓 의가 하나님의 영광을 만나면 박살나 버립니다. 총체적 파멸이 일어나는데 좁쌀 같은 내 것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 줄 볼 수가 있어야 합니다. 이 거짓에 속아 내 존재에 불쌍히 여김 품음 받음을 폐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재 사회에서 성과를 이루어야 대접을 받는 것입니다. 사이코패스와 소시오패스 현상이 갑자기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이코패스. 공감 능력과 죄책감이 결여되어 타인을 조종하고 해를 가하면서도 죄의식을 느끼지 못하는 인격장애, 논리성을 앞세워 유능하게 보이며 윤리적으로 보이려 한다. 소시오패스. 사회적 행동에 병리적 특징을 보이는 사람, 타인을 판단하고 침해하지만 자신의 잘못은 인지하지 않고 자기 정당화를 위해 계획과 세워 말과 행동을 하며 선한 가면을 씁니다. 우리 아이들이 관계를 할 줄 모릅니다. 나로서 너와 관계하고 대화하고 하나가 될 줄 모르고 자기 중심의 나이바리 만들기가 삶의 전부가 되는 거죠. 나됨도 없고 너됨도 없습니다.
너는 도구화된 것이고 나는 이기화된 것이고 이것이 모래 위에 지은 집입니다. 이것을 평생을 다해 만들었으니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십육 절 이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입니다. 먼저 된 자로부터 우리가 만나야 할 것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각자의 상황과 조건은 생명을 피우는 섭리의 자리이다. 둘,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전적인 긍휼과 은혜이다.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는 말씀을 듣기 전에 살려달라고 해야 한다. 그렇다면 위의 세 가지 내용을 가지고 점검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가 아는 아름다운 여인을 소개합니다. 올해 메디케어 받았다고 합니다. 종교 경력은 사십 년입니다. 이 경력 속에 나타난 여섯 개의 커다란 사건들과 그 사건 속에서 개입하셔서 불쌍히 여겨 이 여인을 건져내시는 하나님, 그리고 이 일을 위해 조연들이 등장합니다. 연극의 제목은 시선입니다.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이중적 의미입니다. 이 여인의 역사적 연대는 천구백육십일 년, 지리적 배경은 서울시 동대문구 답십리동 백팔십사 번지입니다. 위로는 오빠 둘에 언니 다섯으로 막내로 자랍니다. 눈을 보십시오. 고집으로 자라납니다. 식구가 많다 보니 이 여인은 스스로 내가 결정하고 책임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주체성이 강해집니다. 이 역할은 나중에 싱글맘의 삶을 살도록 기초가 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십일월 춤과 가무와 언어에 능하신 아버지, 결국 사고를 칩니다. 이십 년 동안의 로맨스가 가정에 발각됩니다. 여덟 명도 부족해서 한 명이 더 있었으니 아주 자기 역할을 충실히 합니다. 남자 최우수 연기 대상입니다.
이때부터 여인의 삶은 절망으로 치닫습니다. 삶의 회의로 죽고 싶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녀의 동창생, 중학교 동창을 보냅니다. 여인은 친구의 얼굴에서 생명의 빛을 보고 하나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십일월, 하나님, 당신은 누구이며 무엇을 원하시는가? 라는 질문을 합니다. 응답받고 제자훈련 선교단체에 입문합니다. 여러 가지 많은 종교활동을 했으며 거기서 꼬마 신랑을 만나 결혼합니다. 신랑 이십육 세, 신부 삼십이 세. 결론은 내 눈 내가 찔렀지입니다. 십이 년 만에 쫑납니다. 이 기간은 사랑의 관계가 아닌 왼수, 네 글자로 평생 왼수처럼 여인은 남편에게 선악과로만 대합니다. 이 두 사람도 어찌 역할을 잘하던지 남우 여우 주연상이 됩니다. 이천오 년 유월 여인은 첫째 다섯 살, 둘째 두 살을 얻고 뉴저지로 옵니다. 남주인공은 무대에서 가방 들고 한국으로 떠나버리는 장면을 끝으로 무대에서 사라집니다. 그리고 뉴저지에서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집니다. 아이들을 돌보는데 일어났던 여인의 인생에서 가장 무서웠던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때부터 여인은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부르짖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Hanaim교회 예배당입니다. 그 당시 사순절 기간입니다. 멜 깁슨 주연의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가 상영됩니다. 예배당에 세네 사람 앉았습니다. 성재 성도님, 경철 성도님, 그리고 이 여인입니다. 살려달라고 했더니 드디어 하나님이 움직이십니다. 노름하는 아들을 다시는 노름 못하게 자신의 손목을 친 어머니, 내동댕이 친 어머니의 손목을 가슴에 부여잡고 울부짖었던 아들처럼 이 여인도 동일한 경험을 합니다. 죽은 그리스도가 이 여인의 가슴에 박히는 시간 됩니다. 이 여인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이때부터 시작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둘째 딸 해나 무릎 수술 사건입니다. 이제까지의 고통 중 최고입니다.
아이를 키운 지 이십이 년 만에 여인은 처음으로 아이의 영혼 소리, 제발, 제발 저를 소중히 다뤄주세요 를 듣습니다. 이제까지 삶이 하루아침에 와르르 무너지는 소리입니다. <clears throat> 헛살았구나, 마구 살았구나 주저앉습니다. 또 살려주세요. 엄마인데 엄마가 아니었습니다. 아빠였습니다. 현재 해나는 잘 치유되고 여인과의 관계도 회복됩니다. 이천사십육 년 십일월 마침내 이 여인은 나됨의 상을 받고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에 맞춰 춤추는 장면으로 막이 내려집니다. 이 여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조건과 상황의 섭리 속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조연들과 그리고 Hanaim Church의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에게 좋고 나쁜 사람은 없습니다. 자기 역할만 충실히 할 뿐입니다. 만약 악한 역할 하시는 분이 옆에 계시면 역할을 참 잘하고 있구나 하면서 엿을 슬쩍 건네줍니다. 절, 절대로 선악과로 보서는 안 됩니다. 제가 망했습니까? 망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체크할 것은 난 죽은 자인가 산 자인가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만약 죽은 자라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없습니다. 아무리 최선을 다해서 한다고 해도 nothing입니다. 우리의 전 존재로 살려달라고 하셔야 합니다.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이 말씀을 절대로 받아서는 안 됩니다. 여기까지 왔으니까 우리 함께 꼭 구원받고 주의 몸된 교회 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하시려고 부지런히 여기까지 인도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져 우리에게 천국을 누리는 한 가족으로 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